자, 페이지 307페이지, 307페이지, 307, 307, 107, 107, 307, 307. 제목이 특이은하. 특이은하 보면은 우리가 이제 뭐 은하 그 모습 보면은 그 허블 은하 분류로 할 수 있는데 약간 좀 더 특이한 거. 허블 은하 경우 어떤 모양새 가지고 뭐 하는데 얘는 그것으로는 좀 안 되고 좀 다른 어떤 특징이 있는 거예요. 보십니까?
음,
특이은하 말 그대로 좀 특이합니다. 먼저 제일 처음 보면은 전파 은하. 전파 은하 말 그대로 전파를 이제 발산하는 거. 다른 은하들보다 전파를 더 많이 발산하는 건데 그 모습 보면은 일단은 뭐 이제 얘 타원은하 뭐 M87 뭐 이제 뭐 세타우루스 이런 것들 외워 안 외워?
안 해요.
외워라.
시험에 안 나오잖아요.
왜? 안 나오겠지?
안 나와요.
이제 외워라. 헬라클라스 A 뭐야? A 뭐? 외워라. NGC 5028 어떤 모습이야? 외워라. <laughs> 네. 시험 나오나? 뭐 나와봤자 그림 나오죠? 합니다. 그래서 전파 은하. 아무튼 다른 그 은하들보다 전파를 더 세게 더 유난히 더 발산하는 거 모습이고 합니다. 보실까요? 이게 그림인데 어휴. 물론 이것은 이제 실제 이렇게 보인다는 것보다 이것은 그 어떤 모습인지 보는 거야 이제. 가운데, 그러니까 은하는 은하인데 가운데 은하 핵이고 마치 나선팔 같은 건데 보면 달려 이게. 그럼 여기 로브라 해서 여기 전파를 많이 발산하는 곳이 있고, 전파가 우리 눈에 보인다기보다는 어떤 뭐 기계를 통해서 이제 관측하는 거 그냥. 그리고 이어져 있는 Z라는 거. 그래서 이런 명칭 lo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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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그죠?
근데 저기 나선 은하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저기 타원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냥 보면 이제 타원은하처럼 보이는데 나도 이제 그거 실제 본 적 없어요.
그래서 안, 볼 땐 타원 은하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그건 아니라는,
그러니까 실제가 아니고 이제 다른 그 영역을 보면.
볼 때만 타원인 거죠.
그래서 가시광선으로 보면 타원은하 동그랗게 보이는데 가시광선 말고 다른 영역으로 보면 이렇게 보인다는 거야. 이게 나온다?
음,
나오지 않나? 이거 바로 이거. 여기 보면 구석탱이, 구석탱이, 탱이, 탱이, 구석탱이. 보면은 이거 자, 그러니까 똑같은 은하인데 X는 그리고 전파 그리고 가시광선으로 볼 때 그때 달리 보이는 거. 그렇습니다. 똑같은 은하야. 똑같은 은하인데 달리 보이는 거. 이거야, 이거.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이는 거. 그러니까 보면 막 타원은하처럼 우리가 보면 타원은하처럼 보이는데 다른 영역으로 보면 달리 보인다. 그리고 보면 그 끝에 있는 거 로브, 그리고 이어진 건 Z. 그죠? 명칭 좀 기억하면 돼요. 자, 빠져. 아무튼 우리가 보이는 거 그것이 전부 다가 아니고 다른 영역으로, 그러니까 다른 파장 영역으로 보면 또 달리 또 보인다는 거.
뭐 없다, 딱히 없어요. 질문, 질문.
네.
아무튼
이거 뭐 외워야 돼요?
뭐 특징. 일단 여기 가시광선 동그랗게 타원 보이고.
다른 건 X선이랑 그거 안 외워도 돼요?
아, 이름 명칭 Z. 아, 이거 해봤자 시험 문제는 칼라 안 나오지?
뭐,
흑백이지, 흑백. 그러니까 뭐 별거 없어요.
아, 그래도 가시광선만 내는 거예요? 스펙이어서.
물론
모양은 보이잖아요.
전파도 X선 이것을 이제 흑백으로 다 뭐냐, 그 뭐야, 복사해서 다 나오지. 하지만 뭐 그렇구나 해주면 돼. 정 궁금한 사람 나중에 이제 천문학과 가면 돼. 천문학과 가면 이제 엄청난 것도 다 배울지 몰라 이제. 그때 뭐 이거 뭐가 설명 다 해주면 다 해주면 되는 거냐. 갑자기 졸려. 어떡해. 아무튼 명칭 했죠? 로브 Z. 오케이. 여기.
스카이 커피 뽑아놓고 안 마시고 왔어.
갑자기 또 그냥 언제적
<laughs> 커피 뽑아놓고 방금 갔다 왔
그래.
뽑아놓고 안 마시고 왔어요.
이건 뭐 할 거 없죠? 뭐 질문. 아무튼 저거 이제 로브에서 아무튼 전파 잘 발생한 거죠?
예.
또 나오지 넘어갑니다. 다음 세이퍼트나. 세이퍼트란 사람이 이제 이 자기 이름 붙인 거. 세이퍼트라는 경우는 그냥 딱 보면은 사람이 딱 보면은 얘는 그냥 그 나선 하나 보이고 좀 달려 이게. 얘는 이제 중심에 유난히 더 밝아요. 거의 모든 영역에서 다르죠. 중심에서 유난히 더 밝다는 거. 맞나? 어디 써있는데? 중심에서 유난히 더 밝게 빛난다. 안 보인다. 그리고 얘는 아무래도 이제 중심에 보면 더 큰 블랙홀이 있을 거다. 그런 추정. 실제 뭐 관측한 거 아니고. 사람 보면 이제 어디 뭐 블랙홀 있다 말해도 보면은 실제 관측한 거에 봤자 막 한 개인가 아마 그래. 실제로 그 사람이 이제 뭐 그 찍은 거. 물론 찍었다는 거 보면 이제 선명하게 찍은 것이 아니고 이제 약간 좀 뿌옇게 찍었는데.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있을 거다 추측, 그죠? 추측합니다. 되십니까? 그냥 보면은 마치 이제 나선나 모습이지만 얘는 이제 그 좀 다르다 이게. 여기서 PF나 중심에 은하에 더 밝다는 거 특징입니다. 예. NGC 3081, 그죠? NGC 1068 다 외워야죠? 외워야죠?
싫어요.
시험 문제 이거 나오나?
안 나와요.
뭐 안 나오면 thank you. NGC 뭐 4201 뭐 아이고 원래 안 하죠. 어떤 모습인데 이거? 이 뭔데 어떤 모습이야? 어떤 모습?
나선은 네?
세이퍼트나요. 그죠?
아, 가시광선 외워서.
<laughs> 세이퍼트네요. 세이퍼트나? 아무튼 그냥 아무튼 하면 돼. 딱 보면 돼요. 이거 별거 없다. 아무튼 중심에 푸른 별, 오케이? 푸른 별. 보이나? 색깔 보이나? 중심에 푸른 거, 오케이? 우리 일반적으로 나선한 경우는 중심에 약간 늙은 거, 되나?
중심별이 푸르면
아, 얘는 약간 특징이 푸르면 무조건 이제 세이프트나 그거보다 이 세이프트의 특징
내 중심이 푸르면 늙은 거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왜요?
젊은 거. 그러니까 특이나 특이나.
아, 알겠어요. 원래는 그냥 나선 은하는
낯선 경우는 낯선 팔 부분가 푸르고 중심에가 이제 붉고 나이 많은 거. 근데 얘는 아닌 거.
음,
그래서 중심애가 푸르고 그리고 중심이 유난히 더 밝다는 거. 딱 봐도 너무 밝은 거 아닌가? 아무튼 엄청 멀리 떨어지는 이거 다 찍었어요 이게. 물론 이런 사진 찍을 때 보면은 한번 찰칵 그것이 아니야. 그 며칠간 또 며칠 동안 계속 이제 계속 찍어. 계속. 찍어서 그 들어온 빛을 전부 다 이제 합해서 전부 다 구하는 거. 그리고 보면 여기 있는 은하들 보면은 다시 말하지만 한 번에 착각 그것이 아니야. 착각은 이제 좀 해봤자 0. 몇 초 동안 빛이 들어온 것만 그것만 보면 그것만 사진 딱 찍고 가는데
나선 은하가 중심이 늙은 거라고요?
주로 무조건 100%라기보다는 뭐 하나라도 예외 있을지 모르니까
그게 빨간색이에요?
앞에 나온다.
안 나와 있어요.
앞에. 어? 아래. 아, 옆인가?
아, 나와 있네요.
어디 있다니까 어디?
맨 마지막에 나선팔에
은하에 붉은 거. 그러니까 붉은 것은 일단 나이가 더 많이 든 거야. 그리고 파란 것은 나이 더 젊은 거. 하면서 까먹었잖아.
중심.
아무튼 이제 아무튼 그 사진 찍을 때 이거 사진 전부 다 보면은 찰칵 그것이 아니고 계속 찰칵 하는 거. 계속 오래, 그러니까 최소 몇 시간 동안 또는 그 아무튼 며칠 동안 다 찍을지 몰라 이게. 그런 데 통해서 이렇게 다 찍고 하는 거야 이걸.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리고 보면 밤에 보면 저 은하들을 볼 수 있지만 실제 저런 모습은 우리가 이제 한 번 보면 다 안 보인다는 거. 그거 혹시 그거 아나? 안드로메다 은하 혹시 알아? 안드로메다 은하.
네,
크기가 얼마나 하게? 우리가 하늘 보면 크기가 얼마나 할까?
커요. 커요.
얼마나 큰데?
태양보다 더.
그게 달보다 크게 보인대. 실제로. 근데 멀리 있고 그리고 해봤자 별들이 모이는 해봤자 별도 엄청 띄엄띄엄 있잖아. 그러니까 좀 거의 이제 희미하게 더 보이는 없는 것처럼 보이지. 근데 그것을 이제 오랜 시간 동안 노출해서 하면 달보다 더 크대 사이즈가. 그것이 이제 약 한 40억 년 뒤에 세월수 은하랑 이제 합쳐지는 거야. 충돌하는 거. 그래. 나중에 합니다. 나 참고로 안드로메다 은하 우리 은하보다 더 크다. 우리 은하가 지름이 10만 년이고 안드로메다가 얼마더라? 100만 년인가? 아무튼 그냥 뭐. 아무튼 넘어갑니다. 그래서 아무튼 세이퍼트 은하 유난히 밝다. 중심 유난히 밝고 그리고 블랙홀 있을 거다. 그리고 중심에가 뭐 푸르다.
근데 전파는 몰라도 돼요? 그 뭐 써있는데.
전파 했잖아. 전파 잘 모양 달라 모양이.
로브? 로브 알아요.
로브 Z 그리고 전파 잘 발산한다. 그 뭐지? 가시광선에서 어떻게 보여? 다운 다운.
다운.
그리고 이제 세이퍼트나 가시광선 어떻게 보여?
중심의 양쪽에서 로브가 에너지인 거예요?
로브가 전파 발산하는 거. 궁금하죠?
음,
궁금하면 일단 뭐 천문학과. 그래서 이제 전파가 무엇인지 특징 정도 알면 돼요. 그리고 세이퍼트나 다시 보면은 그러니까 전파하나는 이제 가시광선에서 동그란 거, 다운은하 보이고 세이퍼트 하나는 얘는 뭐야? 그 나선 은하 이렇게 보인다는 거. 그리고 얘 중심에 푸르고 그리고 유난히 더 밝다. 이거 하나 정도 기억하면 돼 이거. 잘 어떤 이제 돌아간 모습이라고. 그리고 중심에가 더 유난히 더 진하고 밝게 보인다는 거. 넘어갑니다. 질문 질문.
네.
블랙홀 초점. K사. 이사에서 K사. K사는 거의 뭐 우주 초창기 그때 만들어진 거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얘는 엄청 멀리 있다. 멀리 있다 보니까 이제 후퇴 속도가 더 크다는 거. 물론 후퇴 속도가 무엇인지 뒤에 또 나오니까 그때 다시 또 하면 되고. 그래서 얘는 처음에 얘 하나의 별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별이 아니고 은하인 거. 참고로 은하는 되게 밝아. 밝어. 밝은데 죽으려고 시험 안 보려고 그냥 여기서 인생 망하려고 그냥 있으면 다 접으려고 그냥. 물론 탁 했는데 죽으면 다행이야. 안 죽으면 그 한두 명이 피해본 거 아닙니다.
마비.
집안 사람 다 이제 뭐 감도 아무튼 다 피해보고 한다고. 보면 본인이 그 사소한 거 하나 때문에 그 반 전체 그 반 평균 다 떨어지고 다 똑같아. 그래서 얘는 뭐 아무튼 은하인데 유난히 더 밝다. 그리고 크기가 조그맣다. 조그마서 얼마나 크기에?
태양.
아, 태양계.
아,
태양 말고 막 태양계. 은하. 태양계 정도 크기래. 은하라고 하면은 보통 뭐 10만 광년 막 그런다고. 우리 은하. 근데 얘는 태양계니까 태양계는 몇 광년이야? 하지 마. 그냥 한 해봤자 뭐 40 AU 정도? 한 50억 킬로미터? 60억 킬로미터 된다고. 그 정도 아무튼 크기가 좀 작은 은하다. 하지만 얘는 되게 밝게 더 빛난다는 거. 아, 아무튼 너무 크다. 뭐 광년 필요 없네. 오케이.
네.
자, 뭐 나머지 됐어. 아무튼 이 멀리 있는 거다 보니까 더 멀리 더 빨리 멀어진 모습이다. 떨어지는 거.
이게 무슨 말이에요? 멀리 있으니까 빨리 멀어지는.
이게 뭐냐면 이제 허블 법칙. 안 배웠지?
물리 안 하, 물리 때 배워요? 물리하면 배워요?
지구, 네, 지구과학.
이거 뭐예요? 뒤에 나오는데.
아, 안 배웠나? V는 HR. 안 배웠나 이거? 아직?
뒤에 나올걸요?
아니 이거 아직 안 배웠지? 아직 안 배웠으면은 그러면 이제 좀 이따 나중에 설명하면 돼.
네.
그때 다시 하면 돼. 질문. 뒤에 또 나오면 그때 하면 돼.
적색 편의가 크게 나타나.
아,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V는 HR 그것을 알면, 허블 법칙을 알면 이제 이해가 가.
멀어지니까. 근데 그럼 은하가 멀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 왜 그러니까 우주 팽창한 거야. 그죠? 자, 우주 팽창한 중심 어디에? 중심은 우리 지구. 응?
아니, 아니에요.
아니요? 어디? 아, 태양계. 왜? 아, 우리 은하. 왜 어딘데? 어디? 우리 집? 어디야?
어,
딱히 없다? 나? 우주 팽창한 중심 딱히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관측하는 우주는 난 뒤에 하면 돼. 그래서 아무튼 또 뭐 읽어봐. 딱히 안 줍니다. 보면은 다 보면은 중심에 뭐가 다 블랙홀 있을 거다 추정, 그죠? 추정. 여기 왜 그러면 실제로 관측을 못했어. 관측한 거 해봤자 블랙홀 한 번 찍어놔고 한 번. 수많은 천체에서 있는 블랙홀 다 있을 거라 추정하는데 실제 찍어서 한 번. 우리 은하 내에 있는 그 까먹었다. 그 검은, 응? 검은고 은하인가? 까먹었네. 아, 검은 별자리인가? 무슨 어느 별자리에 있는 무슨 뭐 이제 그 블랙홀 찍었거든.
검은, 어? 말.
한 번 그나마 좀 찍어. 그러니까 선명한 밝은 약간 뿌옇게 찍은 거. 그것이 거의 유일한 거고 나머지는 뭐 실제 말로 하지만 실제로 찍은 거 없어. 질문.
이건 뭐예요? 그래프.
그래서 어디 위에 봐.
위에.
각 영역에서 말 그대로 어디? 그 내부된 방출하는, 응? 각 파장에 따라서 방출하는 그 강도.
밝기랑 똑같은 거예요. 강도가.
밝기는 이제 그것보다 이제 어느 파장에서
네.
이제 뭐 얼마큼 잘 뭐냐 방출하냐, 얼마큼 많이 방출하냐, 뭐 빛, 뭐 에너지 그런 거죠.
이거 빛을 방출하는 450이면
뭐기 파란 거 4, 5점 7모 뭐 빨개죠.
거기 파란색, 빨간 거.
빨간 거 중에
아니, 저기 중심에서 잰 거예요? 아니면 어디서?
세이프트 은하 전반적으로 보면
어,
이런 건 그냥 보면 돼요.
질문, 질문.
네.
아무튼 우리 해봤자 총 특이한 총 세 가지. 전파은하, 그리고 세이버트은하, 그리고 퀘이사. 세 가지. 이건 뭐 알면 돼요. 얘를 외우면 되게 어려운데 이 외우는 거 없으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C3 뭐 237 뭐 어쩌라고. 이게 뭐야 이게? 퀘이사. 물론 이제 넘기면 다시 또 다 까먹고 하는데 그래요.
근데 C가 있어요?
뭐?
C가 있어요. OBA 그거.
아, 얘는 이제 은하 분류 같은 거 그래.
아,
우리는 그것은 이제 그 별이 스펙트럼 양 그거고. 자, 충돌은하. 좀 전에 말한 우리 안드로메다 은하. 말 그대로 은하들끼리 또 충돌하는 거. 우리가 팽창하면 다 멀어진 것 같지만 어딘 또 가까이 가는 것도 있을 거라고. 근데 팽창하는 것이 보면은 은하가 이제 간다라기보다는, 은하가 가서 팽창한다라기보다는 그 물질 간의 어떤 우주 공간에 새로운 공간이 또 다 생기는 거. 나 무조건 다 은하가 다 이동해서 다 멀어지고 하니까 우주 팽창하는 그것이 아니고 그냥 우주에는 공간이 또 생기고 하는 거야.
네.
지금 신기하지? 그죠?
음,
그러니까 은하는 어디로 뭐 가고 있다고 가고 있는데 그 공간이 더 팽창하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그 팽창하는 우주를 보이고 하는 거고. 자, 충돌은하, 그죠? 말 그대로 은하끼리 서로가 충돌하는 거. 자, 문제. 은하 속에는 무엇이 있게?
별.
몇 개 있을까? 아, 많이.
많이.
얘도 많이, 얘도 많이, 그죠? 그럼 은하끼리 충돌하지. 그럼 별과 별끼리 충돌. 팍! 펑 터지고. 어?
터져요?
그거 없습니다. 여기 가면 자, 별과 별 사이 거리가 엄청 멀어.
도망가요. 공간이 많아서.
몇 광년씩 되는 거.
거의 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별 해봤자 한 4광년? 이름 까먹냐? 4광년 정도 된다고 봐. 그러니까 그 사이에 별이 없어. 근데 별도 없으니까 행성도 거의 없고, 그나마 해봤자 운석 조그만 거 있고, 혜성 좀 있고. 그러니까 별과 별 사이의 거리 엄청 멀어. 우리가 예를 들면 되게 이제 사람들 많은 뭐냐, 뭐 강남? 강남 그 이제 지하철 지난데 사람 막 죄송한데 하지 않았냐? 그런 거 아니야. 엄청 복잡한데도 보면 엄청 멀리 있는 거야 이게.
음,
엄청 많이 있다 라고 하니까 가까이 보니까 사람 엄청 멀리 있네. 최소 뭐 수백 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거. 그거 되게 많이 모아져 있다고 말하는 거야. 나?
근데 우연의 일치로 부딪힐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간혹 가다.
근데 진짜 부딪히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하셔야지.
그냥 섞이지 않나요?
근데 뭐 별끼리 은하끼리 뭐 충돌 그거 해봤자 서로 간 별끼리 충돌 많이 해야 되는데 그건 별로 없거든요. 그냥 좀 간혹 가다 몇 개는 좀 몇 개. 엄청 많은 것들 중에서 좀 몇 개는 그나마 충돌하겠지. 해봤자 어쩌냐. 별로 없어 그냥. 충돌하면 그렇구나 하면 돼요. 아유 불쌍하다 넘어가자 하면 돼. 그죠? 우리는 보면 이거 좀 필요 없지. 아무튼 별끼리 충돌 거의 없다죠? 써있다. 엄청 멀리 있죠? 있나? 그래서 우주는, 우주 영어로 뭐야?
스페이스?
왜 그럴까?
공간? 공간.
비었다. 거의 다 비어있는 거야. 유니버스 뭐 다 똑같은 거. 코스모스 다 똑같아요. 우리 은하 안드로메다 은하. 그죠? 지금 멀리 떨어져 있지만 45년 뒤에 그때 충돌하는 거. 서로 간에 우리 은하랑 그리고 안드로메다 은하 서로 간에 충돌하는 거. 그럴 때 별과 별끼리의 충돌은 거의 없다. 그죠? 충돌하면 은하끼리 충돌하면 며칠 그냥 덩어리 두 개 부딪히고 하는 거. 뭐 떠오르는 그것이 아니고 그냥 은하들끼리 그냥 가까이 그냥 겹치는구나. 오케이. 충돌보다 이제 겹친다고 보면 돼. 그냥. 그래서 이제 별끼리 충돌은 뭐 거의 없고, 약간 좀 은하끼리 뭐 충돌해서 보니까 은하 모습이 약간 변할 수도 있고, 아니 은하 모습이 변할 수도 있고 하는 거. 그냥 45년 뒤다. 이거 너 안 죽으면 볼 수 있다. 안 죽으면. 그리고 자, 지금부터 55년 뒤에 뭐 한다고? 태양.
아,
태양이 이제 주계성에서 적색성으로 커져. 55년 뒤에. 그것 좀 한번 먼저 볼 수 있는 거. 죽을래 살래?
살아있으면
살아? 살아야지. 죽으면 안 되지. 죽으려고 내가 일단 해줄게 이거. 해줄게. 그래서 죽지 마, 죽지 마, 끼어나. <laughs> 막 하면 돼. 그죠? 얼마 안 남았다. 금방이야, 금방. 태양 나이가 지금 이제 50억이야. 태양 나이. 지구 나이 지금 벌써 46억이고. 얼마 안 남았다. 좀만 있으면 다 끝나야 돼. 좀만 참아. 안 죽으면 돼요. 뭐 타원은 될 거야 추정 예측. 잘 보면 예측도 간혹가다 물어보니까 우리가 뭐 우리 마음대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뭐 배운 대로만 잘 따라오면 돼요. 질문, 질문.
둘 다 합쳐져요? 60억 년 뒤에?
그런데 그냥 실제 본 것은 아니고 누가 미래에서 와서 본 거, 제가 65년 뒤에 왔습니다.
그럼 서로 지금 가까이 가고 있는 거예요?
거기 지금 오고 있는 거. 그래서 45년 뒤에는 슬슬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거, 볼 수 있는 거.
그럼 나중에 언젠가 볼 수 있.
언젠가 아니고 45년 뒤에 얼마 안 남았어. 금방이야. 눈 감았다 뜨면 그 15년 다 지나가. 금방 금방.
음, 네, 네.
인생은 금방이야. 아무튼 죽으려고 할 때 나중에 얘기해. 그러면 이거 해줄게. <laughs>
빅뱅 우주론?
자, 넘어가면 해서 아무튼 특이은하 해봤자 우리 총 세 가지. 특이은하. 전파은하, 세이퍼트, 그리고 퀘이사. 세 가지 있고, 그리고 은하의 충돌 또한 있다.
괴이사.
퀘이사.
아, 충돌.
총 세 가지 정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그 뭐냐, 그 특징만 좀 알면 돼.
빅뱅.
참고로 보면은 이거 뭐죠? 은하 분류 나오죠? 은하 분류.
네.
또 타원 은하가 나중에 그 정상 은하 된 다음에 그리고 불규칙 은하 되고 하는 거야. 그죠? 이렇게 변화하는 거야.
아니에요. 진화 과정 아니에요.
그죠? 진화 아닙니다. 진화는 그냥 은하를 분류한 거야. 그죠? 시험지에 은근히 나온다. 은근히 나온다. 애들이 뭐, 맞아, 맞아. 아, 맞아. 아, 생기는구나.
나중에 저렇게 하면 누구나 다 진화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보면은 화살표가 없어. 화살표가. 그지?
아,
화살표 없다니까? 그냥 막대기, 막대기. 성은 이어진 것이 화살표 이거 <laughs> 지금 이러면 아, 이게, 아, 진화구나, 이건 이거구나 한다고.
아니요.
그리고 애들이 앞에서 무엇을 했냐면 별이 진화 과정 한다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별이 그 모습들 나열된 거 하니까 애들은 이게 바뀌는구나.
이제 그만.
근데 이거 아니야. 얘는 아니다. 이거 아니고 그냥 은하를 그냥 분류한 거. 그래서 얘는 끝났습니다.
근데 뭐지?
예.
난지도가 원래 섬이었어요?
난지도는 쓰레기 이제 그 쓰레기를 이제 매립하는 그 지역 아니야.
쓰레기 버리는 데 아니에요? 원래 섬이에요, 그러면?
섬은 아니고 이제 도시.
쓰레기 버리다가 섬이 된 거 아니에요?
아, 그게 뭐냐면 이제 상암동 거기야. 월드컵 경기장 있는 그 부분. 전에 거기다 쓰레기 매립잖아. 그것을 이제 개발해가지고 이제 잘 갖고 이제 해서 이제 축구 경기장 짓고 또 거기 보면 하늘공원 짓고 하는 거.
그 생태계 매립할 때 난지도도 그렇게 만드는 건 줄 알았는데.
그래서 거기서 보면 이제 하늘공원 이렇게 보면은 그 가스 나오는 것도 있거든. 메탄가스. 그 쓰레기 그것 때문에 나오는 거 불러나는데?
그 난지도도 쓰레기 버리려고 그렇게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예전에 그런 거예요. 실제로. 서울에서 나온 쓰레기를 전부 다 버리는 거. 근데
쓰레기를 쌓아놔서 섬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쓰레기를 쌓아놓으니까 섬이 된
그 과거로 가는 타임머신 있으면 하는 거. <laughs> 아니면 이제 이렇게 유튜브. 끝났지? 오케이. 그래서 얘는 끝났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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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습니다.
얼음 좀 주고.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